들어와봐, 앉을 데도 없어. 소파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누가 갖고 가겠다는 사람들 미리 다 장롱에 다 줘가지고.
어, 장롱이고 뭐 아무것도 없어. 버려야 되는데 이사 잘하는 요령. 싹 다 버리면 되는데 못 버려. 비용이야.
저거 다 끌고 들어가면 그 오 층에 다 못 들어가.
제 짐이 삼분의 일이에요. 그렇다고 이 지하실부터 정리하라고 그래서 내려왔는데 오늘 제가 이 트로피 같은 거 요런 거 쌓는 노하우를 좀 일러드리겠습니다. <laughs> 알았나? 잘 찍어라. 잘 나오고 있는 거야?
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참. 아. 근데 이게 모스크바 영화제에서 산, 탄 트로피야 이놈아. 작품이지. 봐봐. 자개로 이렇게 탁 해. 이게 은이야, 은.
아주 끝까지 치열한 경합을 벌였는데요. 이덕화 씨가 그 어려운.
이야, 너 이거 봐라, 이거, 이거. 천구백칠십오 년도 남자 신인상 이놈아. 우와. 인기상 티비, 인기상 영화. 잠깐만, 이거부터 싸야 되겠다. 이거는 우리가 따로 이삿짐 센터한테 안 맡기고 우리가 따로 차를 실어 간단 말이야. 아? 이쪽 거냐?
아무거나 싸주셔도 됩니다.
너무 큰데?
어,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이태희 어디 갔니? 이태희 어디 갔니? 이쁜아, 태희 어디 갔니? 너 어디 갔다 왔어? 밥을 집에서 먹지.
줘야 먹죠. 무슨 뭐. 이거는 이렇게 찍어야 되나? 네.
얘가 유경험자야.
제가요?
예.
그쵸. 저는 이거 경험을 해본 적이 없어요, 아버지. 이사를 가본 적이 없는데.
나는 갔었냐?
그러니까 없죠, 제가. <laughs> 아버지 아들이니까. 아버지가 이사를 안 갔으니까. <laughs> 아니, 뭐 따로 살아요, 저는.
아이고, 헛소리 그만하고 빨리 싸야지. 우리 집에 대종상 트로피가 네 개 있어요, 네 개. 이게 제일 회 대종상, 우리 아버님이 타신 겁니다. 현해탄은 알고 있다. 참, 나무 조연상, 이예춘.
음, 애들 극장에 온 기분이로구나. 십 년형을 받아도 전쟁 끝나면 나오게 되는 거야. 응?
아주 나쁜 놈으로 나오셨어요.
어, 이거 못 해먹겠는데?
카메라 저기 그 대표님 카메라 보시면서 얘기 좀 주시겠어요?
너무 못 사시는 것 같아요.
아, 이거, 아, 뽁뽁이니까 똘똘 말면 되는 건데 요런 데가 이제 노하우가 있어야 돼. 요런 데가 여기를 잘 싸야 된다고. 야, 붙이.
노하우가 없으시단 걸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노하우가 있어야 되는데라는 거잖아요.
자식이 꼭 다 하세요.
이거 못 해먹겠는데?
짐 싸는 노하우는 없는 걸로 하고 그 수상 소감을 멋있게 하시는 노하우가 있으신가요?
그게 진짜 나 웃긴 얘기 해줄게. 이거 수상소감을 이게 노하우 딴 거 없어요.
아니요. 노하우를 얘기해 주세요, 아버지.
내가 이, 이 모스크바에 가서
지금까지 상 자랑하는 <laughs> 노하우는 확실히 있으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이제 수상소감은 좀 멋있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밤새 고민을 한 끝에 생각해낸 게 그거였어요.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 봄부터 서쪽새는 그리 슬피 울었나 보다. 딱 그걸 준비해갖고 나갔어요. 그 거기 있는 친구한테 얘기를 하니까 서쪽새 없대. <laughs> 아, 나 이 얼마나 황당했겠냐고.
노하우는 언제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노하우는 생각하는 거밖에 없지.
인지 요거 싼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싸야 된다니까.
그러니까 전달을 주세요. 저희가 쌀게요. 읽지 마시고, 예.
알았어.
네.
안 읽어, 이 자식아. 읽으래도. 구십사 년도.
네.
구십사 년도 KBS 연기대상. 감사합니다. 크, 이때만 해도 잘 나갔다.
이거 보실 거잖아요. 이건 너무 큰데 이거. 이건 너무 큰데 이거.
막 집어요, 이제.
어, 아니, 아니, 싸야죠.
안 싸도 돼. 운명이야, 운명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싸던 거 마저 싸야죠, 그래도.
운명이야, 운명.
뭐, 뭐, 뭐 봐봐.
아주머니는 왜 내려오셨어요? 야!
올라가 쉬세요, 엄마.
일로 줘봐. 내가 빨리 일로 줘. 싸줄게. 뭐 줘.
어. <laughs> 그쪽 말고 여기다 집어, 여기. 여기다 넣어, 여기. 빨리빨리 해결하자고. 그냥 여기다 놔.
바쁘게 사람이 싸지는 않으면서 말만 하고 있어.
분류를 해주잖아, 내가 지금.
아, 무슨 분류를 해줘.
<laughs> 시키신 대로.
여기다, 여기다.
이거는 싸야 될 것 같은데?
한국을 빛낸 사람들.
하이모에서 준 건가요? 빛내신 사람들 이러면?
한국을 빛냈다니까, 이 자식아. 무슨 하이모 감사패는 뭐냐.
머리 계속 빠지라고.
트로피는 대충 정리가 됐고, 아, 저 양주를 정리해야 됩니다. 이거 전부 줄에 보면 말이죠. 신랑 신부들이 신혼여행 갔다 오면서 이렇게 양주를 사다 줘요. 줄에 열심히 서서 받은 건데 다 먹어야 되는데 언제 먹냐? 이거 다 먹으면 죽을까? 아, 이거 정리해야 되는데.
이걸 어떻게 정리를 하시게요? 뭐.
맨날 그거 들여다보고 있으면 뭐해? 집에서 먹지도 않는 거? 다 논아줘. 오신 분들, 스태프분들도 한 병씩 드리고.
애써서 받아온 건데.
그치. 그러니까 의미 있는 거니까 놀아 먹는 거야, 이거. 내가 돈 주고 샀으면 안 주지.
아, 아주머니가 다 갈아주세요. 아이씨. 아, 예, 아주머니 가까운 분들 다 주세요.
그럼 내 맘대로 한다? 아니, 다 놀아준다?
아, 참. 소주는 한 박스 사다 놓으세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clears throat> 자, 경규도 한 병 주고 최병서도 하나 줘야 되겠다. 술 좋아하는 애. 팁이란 게 뭐 있습니까? 이사 다니실 땐 마음을 비우세요. 웬만하면 다 버리세요. 그리고 다 드리세요. 아시겠죠? 와이프 말 들으면 자다가도 떡이 생깁니다. 잘들 하십시오. 말 잘 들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우, 좋아.